안녕하세요, 이민간귤입니다. 오늘 저희는 카나자와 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물론 어김없이 저의 먹생활 동반자 옥돔도 함께 출격했고요. 오늘은 이 카나자와역 근처에 새우라멘을 먹으러 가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카나자와는 일본에서 홋카이도 다음으로 단새우 어획량이 많은 곳입니다. 오늘은 그 단새우를 잔뜩 사용해서 아주 진하고 감칠맛 넘치는 단새우 라멘을 만들어 내어주시는 곳으로 가볼 건데요. 식재료가 풍부한 카나자와에는 라멘 맛집이 꽤나 많아서 고르는데 고심을 좀 했는데 카나자와의 특산품인 질 좋은 단새우로 만들어지는 라멘이 너무 궁금해서 방문해보기로 했습니다. 슬슬 라멘이라는 깃발과 함께 오늘의 목적지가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가게 카나자와 단새우 라멘 전문점 베니보탄입니다. 가게 앞에서 카나자와역이 보일 정도로 역 근처 좋은 입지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저희는 오픈런으로 평일 오전 시간에 도착을 했는데 이미 기다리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가게 앞에는 질 좋은 카나자와 단새우를 사용한다고 사진과 설명이 크게 붙어 있는데요. 단새우는 원래 초밥용으로 많이 사용되는 감칠맛이 좋고 풍미가 강한 고급 식재료인데 이걸로 라멘을 만든다니 벌써 기대가 되네요. 베니보탄은 2023년에 개업한 업력은 길지 않은 가게이고요. 구글 별점 4.3점에 아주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곳입니다.
お待たせしました。何名様？2名様です。はい、食券の購入お次お願いします。
힘찬 목소리로 반겨주시는 가게 내부는 흰색과 검정색 베이스의 인테리어로 뭔가 세련된 느낌을 내고요. 여느 라멘집처럼 저기 보이는 발권기로 식권을 뽑아 직원에게 전달드리는 시스템입니다. 메뉴는 크게 단새우 라멘, 단새우 츠케멘, 단새우 명란 미소라멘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요. 이 단새우 명란 미소라멘은 비주얼로 보아 지난 영상으로 소개드린 초인기 카나자와 1위 라멘집인 멘야 타이가의 미소라멘을 모티브로 만드신 메뉴가 아닐까 싶더라고요.
失礼します。お待たせしました。お先ラーメンスペシャルです。
메뉴가 나왔습니다. 먼저 옥돔이 주문한 농후 단새우 라멘 스페셜입니다. 색감이 다채로운 게 참 예쁜 라멘이네요. 고명으로 돌김, 감초에 절인 연근, 가츠오부시 가루, 레어 차슈 3장, 쪽파, 건조 단새우, 삶은 계란, 간 생강으로 다양하게 올라가 있는데요. 비주얼로 보아 여성분들이 참 좋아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중요한 스프는 보시는 것처럼 아주 진한 스프이고요. 지난 영상으로 보여드린 오미초 어시장에서 매일매일 사입하는 단새우 머리 4kg를 사용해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향미유도 기름지지 않게 적당히 가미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라멘의 면은 새우 스프의 섬세한 맛과 잘 어울릴 호소멘인데요. 진한 새우 스프를 잘 끌고 올라와 줄 것 같습니다. 뒤이어 제가 주문한 농우 단새우 츠케멘 스페셜이 나왔습니다. 츠케멘은 찍어먹는 라멘의 한 종류이고요. 베니보탄의 츠케멘은 독특하게 돌솥에 츠케지루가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츠케지루에 섞어서 마시는 와리스프도 처음부터 보온병에 제공이 되네요. 츠케멘은 보통 차가운 면이 기본이기 때문에 먹다 보면 스프가 너무 식어버리는 게 단점인데 이 돌솥으로 그 단점이 어느 정도 보완이 될 것 같습니다. 츠케멘도 라멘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고명이 색감을 더해주는데요. 이 큼직한 세 장의 차슈는 레어 차슈라고 하는데 오늘 단백질 보충에는 문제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질감이 살아있는 이 돌김이 인상적인데 카나자와의 라멘집들은 일반 네모김이 아닌 이런 돌김이나 파래김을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을 먼저 맛을 보니 와, 새우의 풍미가 정말 진하게 나는 게 입 안이 그냥 새우가 되어버립니다. 차슈 외에도 국물 안에 고기가 들어있는 게 정말 마음이 훈훈해지고요. 그리고 이 면, 츠케멘은 라멘보다 굵은 후토멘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요. 츠케멘의 면은 차갑게 마무리가 되어 탱글함을 더욱 살려주고 있었습니다. 면을 찍어 먹어보니 강력한 새우의 풍미가 먼저 입안을 강타한 후 상당히 쫄깃한 면발이 입안에서 향긋한 밀가루의 풍미를 내고 씹을수록 단새우 스프와 맛의 균형을 맞춰가는 느낌이 듭니다. 면발이 부드러우면서 쫄깃한 게 개인적으로 상당히 제 스타일입니다. 차가운 면과 돌솥의 뜨거운 스프가 만나니 면발이 더욱 쫄깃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옥돔도 열심히 먹고 있는데요. 여기 베니보탄의 면은 아라무샤라고 하는 빵을 만들 때 많이 사용되는 고소하고 밀가루 풍미가 강한 밀가루를 사용하는데요. 거기에 물을 많이 넣어서 반죽한 수분 함량이 높은 다가수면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쫄깃쫄깃하고 부드러운 식감을 주는데요. 라멘 스프가 진한 편이기 때문에 이 쫀득쫀득 씹는 맛이 있는 다가수면이 아주 잘 어울립니다. 기본 육수는 돼지뼈 육수와 닭 육수를 블렌딩해서 사용하신다고 하는데 단새우의 강한 펀치감 뒤에서 구수한 동물성 육수가 잘 받쳐주는 느낌이 듭니다. 아지타마고도 노른자가 반숙으로 잘 조리돼 있었는데요. 노른자가 크고 고소한 게 진하고 짭짤한 새우 스프와 잘 어울립니다. 색감이 너무 예쁜 이 감초절임 연근은 아삭하고 깔끔해서 중간에 입안에 휴식을 주기 좋은 고명입니다. 그리고 이 돌김의 향이 새우스프랑 참 잘 어울리더라고요. 바닷가 도시 카나자와답게 바다의 맛을 참 잘 내는 것 같습니다. 차슈는 적당히 얇고 아주 넓게 점여져 있어서 면에 감아먹기 좋았고요. 레어 차슈라고 하는데 레어의 느낌은 많이 나지 않았고 얇지만 어느 정도 씹는 맛은 있는 차슈네요. 돼지고기의 육류 풍미와 새우의 바다 감칠맛이 잘 어우러집니다.
그리고 이 간 생강도 스프에 섞어 먹어보니 생강 특유의 알싸한 맛과 향이 스프를 조금 더 깔끔하게 즐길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여기 베니보탄의 맛과 느낌이 뭔가 약간 양식의 느낌도 살짝 느껴지는데요. 사장님이 원래 프랑스 요리를 하셨었다고 하는데 프렌치의 새우 소스 조리법에서 영감을 받아 이 새우 라멘집을 만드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 라멘이 아주 진한 새우의 맛이 메인이 되고 매운맛이 없어서 한국인 입맛에는 중반 이후에 조금 질리기 쉬운 맛인 것 같기도 합니다. 라멘의 면은 추가면으로 매운면을 주문할 수 있기 때문에 양이 많으신 한국분들은 매운면을 추가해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ラーメン3丁お願いします。
면이 다가수면이라 그런지 도쿄에서 먹던 츠케멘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게 쫄깃한 느낌이 드는데요. 시간이 좀 지났는데도 부드럽게 쫄깃한 게 잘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좋은 밀가루로 만들어진 면이라 그런지 씹으면 씹을수록 기분 좋은 밀가루 향도 마음에 듭니다. 여기는 돌솥의 스프가 나오기 때문에 오랫동안 스프가 뜨겁게 유지가 되는데요. 왠지 돌솥 비빔밥이나 순두부찌개 같은 한국 요리에서 아이디어를 얻지 않으셨나 싶더라고요. 이 귀여운 건조 단새우는 얼핏 보면 튀긴 새우 같지만 아주 적절하게 건조된 단새우였습니다. 아주 농축된 단새우의 감칠맛이 나는데 새우 머리에서 나오는 진한 맛도 아주 좋았습니다. 여기는 정말 단새우를 제대로 즐길 수 있는 라멘집이네요. 면을 깔끔하게 비우고 후추와 와리스프를 넣어서 진한 새우 스프를 마지막까지 즐겨줍니다. 남은 스프에 밥을 곁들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던데 정말 밥과도 잘 어울릴 것 같네요. 오늘도 가볍게 완식했습니다. 옥돔도 깔끔하게 비웠네요. 진한 새우라멘 잘 먹고 갑니다. 종합평가입니다. 오늘 카나자와의 단새우 라멘 전문점 베니보탄의 단새우 라멘은 미술관을 연상시키는 모던하고 세련된 공간에서 다채로운 색감의 고명이 올라가는 세련된 단새우 라멘을 즐기기 좋은 곳이었습니다. 아주 진한 단새우의 감칠맛이 풍성하게 나는 수프와 좋은 밀가루로 만들어진 쫄깃하고 향기로운 다가수면이 젓가락을 쉴 수 없게 만들더라고요. 좋은 재료로 정성껏 만들어진 좋은 라멘이었고 일본 스타일의 아주 진한 새우 국물 맛을 맛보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라멘집입니다. 다만 얼큰하고 시원한 맛을 좋아하는 한국인 입맛에는 중반 이후에 약간 질리기 쉬운 맛인 것 같고요. 탁상 조미료로 간 마늘이나 이치미 고춧가루 등이 배치되어 있으면 한국인 입맛에 조금 더 맞추기 좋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맛있기는 했지만 지난 영상으로 소개드린 멘야 타이가처럼 이걸 먹기 위해 카나자와를 또 와야겠다 하는 임팩트까지는 느껴지지 않았던 것 같네요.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응원해주시면 조금 더 아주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